과학벨트 수정으로 촉발됐던 충청권 갈등이 수습되고 있습니다. 4개 시도지사가 오늘 한자리에 모여 공조 복원에 뜻을 같이 했는데요.
하지만 완전한 복원까진 적잖은 난관이 예상됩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과학벨트 수정으로 충청권 갈등이 불거진 이후 처음으로 4개 시도지사가 협의기구를 재가동했습니다. 1년여 만에 행정협의회를 연 시도지사들은 그간의 불협화음을 의식한 듯 입을 모아 충청권 공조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충청 권역의 미래 비전을 놓고 한번 우리가 한번 그 자치단체들의 노력들을 함께 좀 모아내 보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시종 충북지사는 과학벨트 수정의 장본인인 염홍철 대전시장에게 기능지구 국가산업단지 조성에 힘을 실어줄 것을 제안했고, 염 시장도 흔쾌히 화답했습니다.
우리 대전에서도 힘을 좀 같이 보태서 미래부에 좀 압박을 좀 가해 주셔서 이것이 꼭 좀 통과되도록 힘을 좀 같이 기울였으면 좋겠다 하는.
기능지구 활성화에 대해서 정부의 대책이 꼭 필요하다. 이런 강조도 했고 충북지사님 제안하신 거에 대해서 전적으로 찬성하고.
시도지사들은 또 충청권 인구가 호남권을 추월한 데 따른 국회의원 정수조정 논의를 시작하기로 하고 현안 해결을 위한 공동 결의문도 채택했습니다. 이에 따라 사실상 와해됐던 충청권 공조는 복원 수순에 접어들게 됐지만 정치권까지 참여하는 관정협의회는 여야의 치열한 대치 정국 속에 논의 자체가 중단된 상태입니다. 또 일방적인 과학벨트 수정에 대한 대전시의 명확한 입장 표명도 없는 상태에서 시민사회의 전적인 동의를 얻어내는 것이 불확실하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